메이드 카페 됐을까?
아, yes.
야, 이거 인정이다 이거는.
정의가 빗발친다. 백만 년 만에 초레전드 엑기스 하이라이트. 재미없으면 오버워치 접습니다. 썸네일용은 오 분부터. <laughs> 아니 미친 새끼네 이거 그냥. <laughs> 아, 질 수 없지. 당연히 이길 수 없었습니다.
네. 뒤로 와야 돼.
아, 또 저격이가.
뒤로 와야 돼. 뒤로 아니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laughs>
나랑 왼쪽 라인 막자.
제나타님
네, 말씀하세요.
몇 살이세요?
님보다 동생.
와, 임마 아이디 바꿔야 되겠는데 진짜로. 적성이 안 맞으신 것 같은데 저분 자무나.
채팅을 치세요, 쟤한테. 우리한테 얘기하지 말고. <laughs> 우리한테 얘기하지 말고.
아니 나 혼자만 하고 있잖아요 지금. 독백입니다.
에이, 친구로 그러면 되지.
예. 님들 씨발 그 게임하는데 지루할까봐 지금 오디오 존나 채워주고 있잖아요. 예.
아우, 세심한 배려 감사드립니다.
라인 던진다. 으아! 아니 라인도 저 여기가.
아니, 오디오 채우지 말고 팀의 인원을 좀 채워주세요.
예.
턴마다 한 명이 없어요, 우리.
아니 왜 저만 구박하세요 니마.
아니, 님만 그래요, 님만.
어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뭐 게임하는데 이거 뭐 어? 잔소리까지 들어야 돼. 리퍼님.
어, 나 초월 못 써주는데 그거.
어? 무슨 일 있었나?
라인 one, 라인 one, 라인 one, 라인 one.
못 잡는다. 어, 뺀다 뺀다 뺀다. 아, 게이드? Regroup 하자 regroup 하자. 어, 씨벌. 어!
리퍼 우양 그그.
리퍼 오양 부담스러운데요. 나 주지 마세요. 완신 부담스럽습니다.
에, 저 주지 말고 차라리 놔줘요. 왼쪽에 라인 있다?
아니 그걸 왜 지금? 어, 또라이네 이거. 아니 어째? 와, 씨벌.
어, 우리 한 명이 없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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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가 와야가.
저격인데 씨발 어쩌라고 나보고 지금 라인이 계속 나만 지금 일 인공 두 번 받고 지금 돌진해가지고 하는데. 예?
너 씨 망령아 진짜.
틀딱님아. 예? 나도 나만의 사정이 있어요.
나 보고 있어 나.
아, 씨, 그냥 존나 하기 싫노.
저 제가 뭘 보고 있는 거냐 도대체?
예. 좋습니다. 아, 이거 그냥 브라 꺼내드릴게요. 안전하신 것 같으니까. 아, 오늘 노브라인데?
레킹볼님 해킹 누구 들어가나요? 한 키리코 해킹! 키리코 피해! 나이스. 아 씨발 이거 해줘야 되나? 한조 피해. 컷 나이스. 아니 오케이 좀 쉬고 옵니다. 다 해주고 왔습니다. 아 이거 금화 구간인데 나는 이런 마스트 하등 구간 이런 데서는 솜브라 안 꺼내기로 약속했는데 쟤네들 운단 말이에요. 그래 여기.
솔저 나왔어요, 솔저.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런 족밥들한테 솜브라 꺼내면.
아, 나이스.
불이! 불이! 싹! 아 맞네, 적팀 이거 키리코 저격이었네 이 새끼. 메이로 그 길막하는 미친 새끼. 아 뭐 카트 막자 하나 더요? 네. 이 새끼가 진짜 미쳤나 진짜로. 열어라! 이런 거 진짜 강력 제재하세요. 게임 운영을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이 새끼 또 있네! 아 씨, 새끼야. 아니 이런 새끼는 어째 이래 남에게 피해를 줄까? 이엠피 칠공. 야이 끄지라. 불비 솔저. 와 이거 근데 진짜 좀 손불 안 할라 했는데. 제니아타님, 님이 불쌍해서 제가 특별히 해줬습니다. 고맙다 생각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세심한 배려 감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그러니까 제가 이렇다니깐요. 라인 저격이죠. 키리코 이 새끼 저격이죠. 트레도 저격이죠. 다 때려잡는다.
조금 오래 해정. 오늘 겁나게 마시고 싶은 기분이라우.
니조랄 아씨 쌉싸리다스 커멘싱 니조랄. 어 감사합니다. 이거 씨발 보일 거. 역도성 식료염 반발! 자, 파라 지금 좆됩니다. 간략하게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지금 서브딜러의 시대입니다. 서브딜러 뭐가 있나요? 겐지, 트레 뭐 이런 거 있죠. 파라 날아댕기죠. 카운터죠. 좆대죠. 두 번째, 특전이 새로 나왔습니다. 메이저 특전 고공염탐.
충격탄이 삼 초 동안 파라에게 대상을 드러냅니다. 이 시간 동안 각 대상에게 로켓 런처의 다음 직격 공격에 삼십 퍼센트 추가 피해를 줍니다.
삭. 위치 보이죠? 좆대죠. 벽 뒤로 위치가 보이면 딜 넣을 때 도움 되겠죠. 또 띵! 띵! 헤드샷! 데미지 봐라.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땅 파라를 해야 됩니다. 육군 파라. 이게 땅에서 이래 쏴도 잘 맞아요. 어? 거의 뭐 정글의 상위호환이랄까요? 이게 문제가 아니고 미리 날고 있으면 위험합니다. 디바가 날 잡으러 올 거 아니에요. 솔저, 맥크리, 애쉬, 위도 이런 애들이 날 하늘에 있을 때 쏠 거 아니에요. 그니까 반대로 생각하세요. 땅에서 이래 쏘다가 뭐 디바가 온다, 누가 날 문다, 이때 스킬을 써서 도망을 가라고요. 이게 선요약입니다. 실전 갑니다. 뒤로 싹! 어 씨발.
지렸다리? 새끼야. 돌아왔노. 힐힐힐힐힐힐힐힐. 파라 괜찮은데? 파라 헤드샷 특전 아이가. 까비. 아니 뭐 짧긴데 이거. 아, 존나 잘하노. 야, 저 나갔다. 멘탈 터지분노. 헤드샷 헤드샷. 와! 파라 괜찮다 인정? 아! 기합의 중요성. 트리빌. 와! 헤드샷 봤나? 헤드샷 트레 한 방이네.
파라 헤드샷 특전으로 이기기 이만 원.
파라가 볼까? 와, 미치.
오.
오. 오, 씨발.
잡았습니다.
어디 갔어요?
베란다 누구임?
오호호호호.
아, 야, 이거 인정이다, 이거는.
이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Good.
땅 파라, 땅 파라 레전드 간다. 어? 가비! 에이! 그러니까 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마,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쩌다 보니 맞추는, 아니 이게 뭔 소리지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는 걸 맞추는 게 아니고 맞추는 게 아니고 맞추는 거를, 아니 이게, 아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내가?
보고 맞추는 게 아니고 맞을 만한 곳에 쏜다.
바로 그거예요. 움직이는 걸 맞추려고 하면 안 돼. 그럼 오히려 안 맞는데 올 것 같은 데다가 그냥 쏘고 있으면 맞춘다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근데 이게 그냥 계속 쏘고 있으면 맞으러 온다니까 그냥. 새끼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어, 이럴 때 참 가고. 어, 어, 좆된다. 어,
천 개 감사합니다.
봐봐 이게 파라 좋잖아. 그냥 개쏘라고 여기. 땅 파라 땅 파라 땅 파라.
나, 나노 살리는 거야.
예? 긴급 탈출! 이렇게 위험해지면 날아라. 미리 날면 위험해진다. 제발! 겐지비!
겐지 딱일.
겐지 카리스 안 잡았어! 야, 이게 내가 이게 탄도하게 재능이 있네요. 나이스 캐리. 아니 봐봐요. 적팀 그랜드마스터 돌격인데 조 털린다니까. 봐봐 지금. 파라를 해야 돼요 지금. 요즘에 근데 왜 이래 말을 하면 침이 흐르지. 자다가도 침이 계속 흐르고 자는데 계속 침을 닦아요. 침이 계속 흘러가지고.
와, 물방고기반. 진짜 좆된다 이건. 어?
이거 다 힐 밴.
어, 진짜로. 게임을 그러니까 이렇게 이 사서 고생을 할 필요가 없어요.
디바 필인데.
예? 얼마나 쉽나? 예? 아직도 게임 무식하게 하는 사람이 있나? 어? 쉬운데 그래로 전멸하면서 뭐 덕분짬 개지랄 난리 부르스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에코는 좀 이거는 빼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파라 조상님이 와도 안 돼요. 디바의 에코는.
이거 우양 가능?
아래킹 다이벤
아, heal, heal, heal ban 많은데?
나이스 해주잖아. 어. 솜브라 꺼내게 하고 말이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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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이킹 삭! 디바이킹. 와, 센스 봐라.
예.
그러게 파라하게 냅두지 어려운 길 가뿐해. 게임이 왜 이리 쉽지나 근데 진짜로. 좀만 젊었으면 진짜 프로게이머 했을 것 같은데. 맞노? <laughs>
삐라 오빠 몸 조심히 다녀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오빠가 커비 뽑아줄게. 딱 저기 꼬리를 잡아야 된다. 이 몸통을 잡으면 좆됩니다. 잘 보세요. 아! 어? 오 씨발 잠시만. 따이! 아, 십주작이다 이거. 어, 스마생. 꼬리를 잡아야 돼. 됐다! 돈 없습니다. 와, 하지 마라 이거. 돈 빨렸다. 고정 댓글로 링크를 한번 더. 어. 이 세계 뭐고?
빨 빨고 싶다.
메이드 카페 ですか?
아, yes.
아, どこですか?
ごかい。
ごかい. 아, five floor.
Yes, yes.
아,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아, はい.きれいです. 아, 오케이. See you later를 모르노. 발음이 쓰레기인가? Headshot on. 항상 구멍에 쏘라 했습니다. 끝이라 땅 파라. Headshot, headshot. Headshot. 저 위치 보인 것만 해도 개이득인데. 제비.
단조피해. 와, 진짜 좆된다. 와, 파라로 그냥 점수 다 올릴 수 있겠는데. 와, 추천을 근데 어째 받노? 십 캐리 하면 추천해주나? 일단 팀원들 똥꼬를 빨아야 돼요. 제이블라님, 해킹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잘해봐요. 해저드 있습니다, 형님들. 오른쪽에 해저드 체력 관리 안됩니다. 잡았습니다, 형님들. 파라가 잡았습니다. 해냈습니다. 프리아 빌입니다. 프리아도 잡았습니다. 땅 파라 가겠습니다. 나이스, 잡았습니다. 파라가 나를 잡으려고 프리아를 꺼냈는데 오히려 제가 잡았습니다. 땅 파라입니다. 자리 안 때릴게요. 자리야 땅 파라. 자리 피해. 자리야 또 잡았습니다. 파라가 잡았습니다. 추천 주세요, 형님들. 게임 끝나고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제 소원입니다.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초롱 형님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파라 추천 한 번만 주십시오. 추천 한 번만 주세요, 형님. 민초롱님 N 눌러서 추천 한 번만. 개새끼야 나 고마워. 아, 미안합니다. 칠이비리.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옵치 존망한 지 몇 년이나 지났는데 트렌드하게 살아야지. 아직도 옵치를 하노. 저 새끼는 멤버십이라는 새끼가 비둘기 대가리 빠는 소리 하네. 어, 씨발 잘못 찍었다. 특전 빼야겠다. 아닌가? 뭐 어떻게 해보자. 가봅시다. 뒤로 뒤로 오세요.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방벽.
뭐야 이거? 어, 루시오, 루시오.
루시피. 나이스. 방벽. 좆된다. 와, 휘가리 하면 된다. 이거. 방벽 개야. 돌아왔나. 키로비. 나이스. 방벽이대.
낙사했는데?
괜찮은데? 나 이거 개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아, 뱀새님 감사합니다. 사 라운드 사 분 막아야 무승부할 수 있는 상황. 인간하면 불가능한 상황. 하지만 저에겐 마법의 군형이 있죠. 뭐고? 뭐고 뭐고? 여기까지 못 불러 니가. 다필. 미치다.
다 빨았다. 오케이, 한번 막아보자. 에이. 그렇게 삼 분 남았음. 좆된다, 좆된다. <laughs> 와! <laughs> 야, 이거 뭐 꿀 많이 빨아도 되나 이거? 알고도 당합니다 여긴. 그렇게 사십 초 남은 상황. 마지막은 거점 밟을 테니까 저기 딱 해야겠다. 저거긴 궁온다. 좆됐다 진짜로. 거기 뒤에 있다. 뒤에 있단 게요. 끝났다 씨. 아니 아니 내 죽어도 된다 이거 어차피. 정거킹이 죽은 게 더 크다. 포탑 있다 포탑. 끝났다 씨. 이 새끼 진짜 큰일났다 이거. 포탑 우짤 끼고 어? 어짤 끼고 어짤 끼고 용으로 비빌기가 어짤 끼고 어짤 끼고 어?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이게 되네. 지렸다고 추구양님이. 윈스턴이 범하려고 하는 상황. 바로 토끼기 변신한다 이거. 바로 토끼기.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 교탁 무빙하기, 바로 무빙. 어어어어 어어어 어. <laughs> 아, 포기했나? 아! 아니 스토커가 나 되겠나? <laughs> 이 맛에 솔잡니다. 촉같은 미션 들어온 상황. 안녕하세요.
어머 오빠 안녕하세요. 어우 우리 오빠 나가버렸네.
나 가고 있다 오빠. 매크로바 사줄게요. 매크로바브 나이트.
언니 내가 뽕 줄게.
어, 이 새끼 계속 말 건데 나한테 거북하게.
언니 갈 준비 됐어요? 자, three, two, one, let's go, let's go, let's go.
주세요.
언니 heal ban, let's go, let's go. 어우 잘한다 우리 언니.
나이트 나이트.
어우 좋아요.
공주 공주 캐링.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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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쳤습니다. 적팀이 승리하면 안 될까요? 목이 너무 아픈데요 저. 존나 고생했다 인정. 나이트. 감사합니다. 솜브란데 젠야타 하고 있다. 다시 집으로. 니가 새끼야 뭐 어찌 살.
아 지금 다 축풀이야 축풀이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오케이. 와, 야타 아직 안 뺐노. 정신 나가버렸네 그냥.
내가 봤을 때 초월이 한 육십, 칠십일 듯?
따끔한만 보여줘야 되나?
그래서 안 빼는 것 같은데.
하! 하!
괜찮으세요?
예, 살았습니다. 예비 갑니다. 홍대나 육, 오, 사.
장착 빠졌어.
아니 아직이에요.
예?
육, 오, 사. 안 쓸게요 그냥.
예?
죽었으니까. 아니 이거 계속 젠야타가 숨어있다 어디에. 나이스. 맥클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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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야, 여기 한조 반피. 진짜 반피.
계속 다니니까 나이스.
쉬리비리.
엠피 갈 준비 해볼래요, 저희?
잠시만 잠시만. 예이씨 그냥 써버려. 나이스. 살려주세요. 와, 좆된 상황.
야, 가자.
아 씨벌 리얼 좆된 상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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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아, 아씨, 내가 딜라인 묶을게.
씨발킹.
비와, 씨, 또 야타 원이야, 야타 원이야.
나이스. 와, 아직도 젠야타 안 뺐나?
살면 이기겠다.
나 살려줄게, 길이야.
십 킬.
좋았어요.
야타 안 빼면 뭐 져야지. 내보고 욕 좀 그만하라던데 유튜브 댓글에서. 아니 근데 어이가 없는 게 유튜브에 영상 올릴 때 전부 다 그 삐 처리하는데 개소리로 왈왈왈 하는 걸로 다 대체를 하거든요. 없애고. 그거도 하지 말라는 게 그게 그 무슨 그런, 내가 맨날 말씀을 드린 게 있죠. 오버워치를 하면서 욕이 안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욕을 안 하는 어떤 분이 있죠. 근데 오버워치가 존나 욕 나오는 게임이죠. 맨날 맨날 참죠. 삼백육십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내려앉았잖아요 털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욕을 안 하고 참으면은. 내가 지금 현재 오버워치를 하면서 느끼는 감정을 이게 즉시 즉시 즉각 즉각 풀어야지 이게 탈모가 안 오는데, 이거를 못 푸니까는 그 머리에 열이 전해져가지고 이게 혼자 삭히고 그러니까는 부글부글 끓다 보니까 이게 살살 벗겨지는 겁니다. 나무늘보의 저주. 재운다 침착하게. 애끼야 방벽 그만 던지라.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잘 올라가시고. 예, 끄지라 끄지라. 뭐 씨 홈런했다. 여기 여기 퐁당퐁당 뭐하노 이 새끼. <laughs> 아니 방벽을 쌓 뭐 뭐하노 이 새끼. 완전히 나무늘보인데. 아니 버그야. 여러분 방금 봤어요? 와 진짜
나무늘보님 그만 던지세요.
뭐라는 거예요? 당신이 윈스턴을 해봤습니까? 당신 나가세요. 아! 재운다.
겐지였다. 박제됐어요! 낑겼어요! 와! 나무늘보의 저주. 나무늘보 언급 금지입니다. 진짜 저주가 있다니깐요. 언급하니까 바로 참사 일어나 뿌네. 자, 어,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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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아, 숨질 뻔. 아니, 아니, 이 새끼 핵이가. 은신인데, 씨, 다 때리는데 왜? 와, 핵을 아나로 쓰나, 근데. 아, 못 가, 진짜로. 와. 와, 핵 좀 잡읍시다. 와! 나무가 움직인다. 잠만. 못 본 척 해야 돼, 못 본 척. 못 본 척 하다가. 개새끼야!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씨. 뻔뻔한 새끼. 아니, 너무 재미없다, 생긴 게. 어, 씨발. 개새끼야. 개새끼야.
구독 눌렀어? 꾹!
좌님, 안녕님, 박양님, 미암님, 에토에토님, 초록봉님, 아잉님, 짜루쿠미님, 레크샤님, 형님, 모아자는 비대님, 골든햄스터님, 깨비스테이션님, 류안별님, 망사단 두용님, 주님, 김동아님, 네삐님, 윤지묵님, 바우르 여친님, 너구리 야옹님, 김혜원님, 짱콩님, 비올레님, 현이님, 핀실님, 문구구님, 엘와이님, 말리지 마세요님, 삐라다 가보자고님, 준호 된장통님, 감자칩칩스님, 메르시 원챔님, 채빈님, 김태현님, 기분 재주네, 우빠님.